안녕하세요. 오늘은
안 보인다. <laughs>
캠핑 왔어요. 아까 여러분들 오늘 캠핑 그거 영상 보셨나요? 그거 저는 좋아요 눌렀는데 그래가지고
얘 브로래요.
저 브로래요.
저 브로리 있잖아요.
다시 불러오기.
있잖아요. 제가 브로리 원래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얘가 아니야. <laughs> 근데 브로리 원래 했었거든요. 갑자기 근데 로그인을 갑자기 또 하래요. 그래가지고 지금 캐릭터 다 날라.
지금 저는 캐릭터가 7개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제키로 지금 싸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가 지금 죽었어요. 봐봐요. 지금 죽었죠.
안 보이는데요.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이따가 나중.
뭔 소리야? 게임하는 거 구경드릴게요. 못합니다. <laughs> 멍입니다. 중간이네요.
나 잘하지. 아, 이건 그냥 안 할게요. 제가 지금 캐릭터가 봐봐.
7명.
셸리랑 엘프리모랑 델리랑 니타랑 뭐, 제시랑 발리랑 포코가 있어요.
셸리 해봐, 셸리.
그래서 제가 셸리 해볼게요.
도적 셸리 있어요. 얘.
제가 도적 셸리가 있거든요.
마지막.
지금이 잠깐만요. 이게 도적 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준비 완료 눌러.
아, 아니에요. 그냥 이걸로 선택해 해볼게요, 이거. 지금 팀이랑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될지 궁금해요. 패배될까요? 성공할까요? 패배되면 댓글로 써주고요. 이길 것 같으면 좋아요.
이거 댓글 안 돼요.
아, 댓글 안 내. 고 얘는 이거 실패할 것 같으면 구독 눌러주고 성공할 것 같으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맞아요.
그러면 안녕. 제가 구독을 못해요.
바로 죽었죠?
<laughs> 바로 죽었죠?
내가 해볼래.
해봐요.
이거 찍고 있어.
짜잔, 이렇게.
아니, 이렇게.
엘프리모. 지금 이렇게. 얘 보이죠?
얘는 있잖아요. 얘는 못생긴 애고 얘는 그냥 제가 모르는 제가 까먹었니. 아니, 뭐 하세요, 저기요?
지금 얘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아니, 이렇게 찍어.
바로 죽었어요.
이렇게 들고 나와?
지금 이렇게 네.
잘 나오지?
잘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전투하는 거 보고 있죠?
<laughs> 때려버려요. 때려버려요. 잠시만요. 끄세요.